안녕하세요. 생활연구소입니다. 요즘에는 버스 타는 것도 꽤나 달라졌어요. 예전엔 어디든 나가려면 돈부터 챙겨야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버스가 공짜인 곳들이 꽤 많습니다. 그냥 주민등록증 하나면 타세요 하고 태워드려요. 어르신께서도 아마 청송군 얘긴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거기가 2023년에 전국 최초로 농어촌 버스를 전면 무료화했어요. 그때는 에이, 그게 되겠어? 하는 분위기도 있었는데 2년이 지난 지금은 오히려 따라하겠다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북 문경시도 그렇습니다. 주민이면 누구나 시내버스를 공짜로 탈 수 있습니다. 청송, 봉화, 의성 이런 군 단위 지역들도 다 공짜예요. 심지어 전남 완도, 진도, 영암, 충북 진천, 음성, 강원도 양구 같은 곳도 전면 무료로. 그러니까 전국 곳곳에서 버스가 공짜가 되는 마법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이런 정책을 왜 하느냐고요? 이유가 많습니다. 가장 큰 건 어르신들 이동권 보장이에요. 버스 요금 아까워서 병원 안 가시는 분들, 시장에 가도 물건만 사고 버스비 없어서 걸어오시는 분들, 이런 상황 많잖아요. 그걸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생각보다 경제 효과도 꽤 크다고 합니다. 청송군이 조사했더니 무료 버스 도입 후에 지역 상권 매출이 늘었는데 그게 무려 약 30억 원 효과라고 합니다. 실제 예산보다 거의 10배나 더 효과 본 셈이지요. 문경시도 버스 무료화한 지 한 달 만에 버스 이용객이 2배 늘었대요. 공짜라서 그냥 타보는 사람도 있고 이참에 시내 자주 나가보자는 사람도 많아졌고요. 그래서 전통시장도 북적북적해졌대요. 그리고 또 좋은 건 교통비가 줄어드니까 그 돈을 다른 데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버스비가 아껴지면 병원도 한 번 더 가고 동네장도 더 자주 보고 결국엔 지역 경제도 살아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좋은 정책도 고민할 게 있습니다. 버스 운영비를 다 지자체가 부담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 돈을 마련하려면 어디선가는 줄이거나 돌려야 할 예산이 생겨요. 버스를 많이 타는 데는 좋지만 혹시 너무 많이 몰리면 혼잡하거나 늦어질 수도 있고 운전기사님들 인건비나 차량 유지비도 부담이 꽤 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지자체는 완전 무료가 아니라 조금씩 다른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예를 들면 세종시는 이응패스라는 걸 도입했는데 이게 뭐냐면 한 달에 2만 원 충전하면 5만 원어치까지 교통을 탈 수 있게 해주는 정액권입니다. 시내버스는 물론이고 BRT나 마을버스, 공영자전거까지 탈 수 있고 어르신이나 장애인 같은 교통약자는 무료로 발급도 해줍니다.
이게 괜찮다고 생각한 이유가 조사해보니까 이응패스 쓰는 사람은 이용률이 12%나 늘었다고 해요. 또 다른 예로는 경남 하동군이 있는데 여긴 100원 버스 정책을 합니다. 공짜는 아니지만 그냥 100원만 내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거예요. 학생이든 어르신이든 다 똑같이 100원만 내면 되니까 이것도 엄청 인기라고 합니다. 이런 다양한 정책들은 단지 버스 요금을 깎는 게 아니라 지역을 살리고 사람들의 발을 자유롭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즘엔 또 정선군, 산청군, 단양군, 예천군 같은 곳도 이런 무료 버스 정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더 많은 지역이 버스는 공공재다, 무료로 타야 한다, 이렇게 바뀔 가능성도 크죠. 그럼 여기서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언제부터 공짜 되냐? 이게 진짜 궁금한데요. 지자체마다 재정 사정이 다르고 노선 구조도 달라서 일괄적으로 하긴 어렵다고는 하지만 지금처럼 다른 지역에서 계속 좋은 성과가 나오면 정부나 도 차원에서 공동 부담 방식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그러면 점점 더 확대되겠죠. 결국엔 이 모든 게 사람이 중심이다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거라는 겁니다. 어르신이든 학생이든 누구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삶의 질이 올라가고 그 지역도 활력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정책은요, 그냥 정책이 아니고 사람을 위한 작은 배려고 따뜻한 변화입니다. 다음에 여행 가실 때 혹시 그런 무료 버스 있는 곳이면 한번 꼭 타보세요. 공짜라서 좋은 게 아니라 누군가 우리를 생각하고 있다는 느낌. 그게 더 값지거든요. 오늘도 생활연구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건강하세요.